보니까 예, 마을별로 처음으로 연습하는데, 예, 처음으로 이렇게 하시는데 분홍색 꽃단장도 하시고, 제가 교역자실에서 아까 설교 준비하는데 약간 트로트였는지 모르겠는데 어떤 마을이 너무 열심히 해서 교역자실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막 그냥 온 교회가 찬양으로 뜨겁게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또 부활주일 함께 찬양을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하고요. 오늘 우리가 잠시 후에 찬양을 하지만 또 주, 중요한 것은 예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 시간 인사하실 때 예배의 주인공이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예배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네, 오늘도 우리 예배를 통해서 주님께서 큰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부활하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목사님 말씀을 전하셨고요. 저는 이어서 승천하신 그리스도 그리고 다시 오실 그리스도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지난주에 한 안타까운 사건을 보았습니다. 한번 사진을 보여주시면 프랑스 파리에 있는 노틀담 대성당이 있습니다. 아마 중세에 백여 년 이상 아, 건축하는데 시간이 걸렸다고 하고요. 또 프랑스 역사에서 또 빠질 수 없는 어, 뒤로 아직 사진 예, 넘기지 말아주시고 예, 프랑스 역사에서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역할을 그렇게 했는데요. 어, 지난주에 화재가 나서 많은 사람들이 또 그렇게 안타까워하고 프랑스 국민들이 우는 그런 사건을 보았습니다. 근데 그 사건 이후, 이후에 에스엔에스에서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화재의 순간 어떤 사람이 사진을 찍어서 올렸는데 거기 어떤 형상이 있다 이렇게 해서 누가 올린 것을 이제 사람들이 댓글을 달면서 유명해졌습니다. 자, 저 사진 한번 잘 보시면 저 불이 나는 예, 사진 화면에 뭐가 보이십니까? 네, 보이세요, 뭐가? 예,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어, 저걸 보면서 아, 성당에 불이 나면서 예수님이 참 너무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나타나셨다, 이제 그렇게 해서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 정말 예수님인가 보다 올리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말도 안 된다, 저런 게 예수님이 어디냐, 그거는 황, 저거는 잘못된 것이다, 환각이었다, 이렇게 댓글이 달려서 어, 논란이 된 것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예수님이셨을까? 예수님이 뭐 하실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에스엔에스를 보면서 또 우리가 부활주일을 보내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조금 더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문득 떠오른 생각이 우리가 부활주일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에 대해서 많이 묵상을 하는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지금은 무엇을 하실까? 그리고 어떤 역할을 하실까? 성경에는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을까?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애들한테 물어봤어요. 저희 집에는 이제 어, 유치부도 있고 유년부도 있고 초등부도 있습니다. 세 아이가 있는데 이제 초등부 아이는 그래도 좀 학교에, 어, 그 교회에서 잘 배워서 이제 예수님이 언제 부활하셨지 그러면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그리고 부활하신 다음에 어디 있을까 그러면 하늘로 올라가셔서 그리고 그 다음에 뭐 하시지? 그렇게 물어보니까 아, 다시 우리를 보고 계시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막내 이제 유치부예요. 유치부한테도 물어봤어요. 형아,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뭐 하셨지? 그러니까 되게 고민을 하다가 뭐 이렇게 위에 계시는 것처럼 뭔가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아, 승천하셨구나. 승천해서 뭐 하고 계시지? 그러니까 놀고 계실까? 게임을 하고 계실까? 제가 이제 막 꼬셨는데 아, 아니래요. 그러면서 우리를 쳐다보고 계시대요. 그래서 어, 그래, <laughs> 대답을 제대로 했구나. 어디서 배웠어? 그랬더니 유치부에서 배웠다고 대답을 했어요. 그래서 아이들도 그렇게 이제 각 부서에서 우리가 잘 배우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신 이후에 이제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을 보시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얼마 동안 계셨죠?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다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 기록을 고린도 전서 십오 장 부활장이라고 하죠. 거기서 많은 사람들을 친히 만나셨다고 그렇게 기록을 하는데, 처음에 베드로, 게바를 만나시고 또 열두 명의 제자를 만나셨고, 그리고 오백의 형제를 동시에 만나시고, 또 야고보를 만나시고 모든 사도를 만나시고, 마지막에 만삭되어 못한 자, 그렇죠? 아주 부족한 나 같은 바울에게 만나셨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 당시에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은 수도 없이 많았다는 것이죠. 부활하신 다음에 주님의 가장 큰 관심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말씀 앞에 보시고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고난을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중요한 것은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많은 증거로 친히 내가 살아났다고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셨고, 또 한 가지는 그들에게 만나셔서 무슨 말씀을 하셨냐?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관심은 하나님 나라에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제 시작되었고 그의 나라가 어떻게 갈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부활하신 다음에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전파하셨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십자가 사건 이후에 어, 되게 의기소침해서 도망갔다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다시 회복이 됐죠. 그러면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서 그들이 가장 궁금했던 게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오는가였습니다. 주의 나라가 어떻게 옵니까? 그래서 육 절 보시면 그들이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육 절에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들의 가장 큰 관심은 이제 주님 나라가 그럼 임하는 것입니까? 그렇게 물어보고 있는 것이죠. 근데 질문을 자세히 보시면 질문이 잘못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들이 뭐라고 합니까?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이제 이스라엘 나라, 이스라엘의 회복에 있었어요. 주님 이제 부활하셨으니까, 그동안 십자가 졌을 때는 우리가 도망갔지만 이제 부활하셨으니까 그 힘으로 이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이죠. 이제 주님이 다윗 왕과 같이 군대를 모아서 힘을 동원해서 로마를 물리치고 독립해서 이 이스라엘을 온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들은 여전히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나라, 그 왕국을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주님이 들어보니까 아, 이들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잘못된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때와 시기는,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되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그 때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럼 뭐가 중요한 것인가? 팔 절 말씀, 우리가 잘 아시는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얘들아, 그 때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오냐면 성령이 임했을 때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는 것이다. 이제 그렇게 주님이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 당시 제자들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메시아를 기다렸어요. 하나님 나라가 오기를 기다렸는데 다 대부분 잘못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도 예수님 계실 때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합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자 그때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나라가 아니라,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 나라처럼 눈에 보이는 그런 나라, 통치, 높아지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복음을 통해서 한 영혼이 구원받고 변화되는 영적인 나라, 거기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공간적인 개념, 지리적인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즉 성령의 통치하시는 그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계속 읽어보면 중요한 두 단어가 이렇게 팔 절에도 나오고요. 계속 나오는데 그것이 하나는 성령, 또 하나는 증인이라는 단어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성령, 증인. 네, 복음서 보시면 당연히 성령에 대한 이야기가 많아요. 마태복음에 열아홉 번, 누가복음에 서른여섯 번, 아, 마가복음에 스물세 번, 누가복음에 서른여섯 번, 요한복음에 스물네 번이 있는데 사도행전은 몇 번이 있습니까? 성령이 칠십 번 정도, 칠십 번이 나옵니다. 그러니까는 한 장당 이 점 오 번인데 한 장만 열면 쫙 넘어갈 때마다 계속 성령, 성령을 끊임없이 강조를 합니다. 성령의 역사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을 성령 행전이다 이렇게 또 부릅니다. 또 많이 나오는 단어가 증인이라는 표현이에요. 증인. 계속 보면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 이 뒤에 성령을 받고 제자들이, 베드로가 사람들이 막 핍박을 해요. 그때 너희가 예수를 죽였지만 하나님이 삼 일 만에 살리셨다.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계속해서 가는 곳마다 우리가 예수의 부활을 보았고 우리가 그 일의 증인이다. 그렇게 끊임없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우리가 이 일의 증인입니다. 네, 이 일, 예수 부활의 증인입니다. 끊임없이 제자들이 그렇게 사도행전을 통해서 선포하고 다녔다는 것이죠. 사도행전은 한마디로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는 기록이라. 그렇죠? 성령과 증인, 이것이 가장 중요한 단어입니다. 증인이 된다는 것은 언어적인 의미로 우리가 법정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내가 그냥 보고 들은 것을 전하는 거예요. 거짓말해서도 안 되고 안 보면 모르면 모르는 거고 내가 보고 듣고 경험하고 아는 것만 전하는 것이 증인이죠. 그렇다면 복음의 증인이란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내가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를 그대로 전하는 것이 증인이라는 말입니다. 베드로도 막 사람들이 박해할 때 뭐라고 했냐면 나는 내가 이제 부활의 주님을 만났으니 내가 보고 들은 것을 전하지 않을 수 없다. 내가 보고 경험했는데 어떻게 안 전하냐라고 그가 담대하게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부활절을 맞아서 오늘 어떤 말씀을 들으셨습니까? 여러분은 어, 그동안 어떤 주님을 보고 만나셨습니까? 또 오늘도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고백하시고 또 우리가 보고 들은 그 주님을 땅끝까지 증거하시는 부활의 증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이 말씀을 마치시고 이제 하늘로 쭉 올라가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너무나 깜짝 놀라서 보고 있는데 구름에 가려서 더 이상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승천하셨다는 것이 단지 공간으로 그냥 슝 올라갔다는 것이 아니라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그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하늘 보좌 우편으로 올라가셨다는 것이죠. 마가복음에도 오늘 목사님 설교를 해주셨는데 십육 장 마지막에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해라, 이 말씀을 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십니다. 그 다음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뭐라고 되어 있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것을 우편에 앉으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다음에 그냥 공간 이동한 것이 아니라 하늘로 올라가서 보좌 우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가장 높은 통치, 만물에 통치하는 권세를 받으셨다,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서에서 예수님의 승천의 의미를 이렇게 해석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구절인데요. 빌립보서 이 장 구 절 보시면 이제 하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다음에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이렇게 돼 있죠. 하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다음에 높이셨는데 지극히 높이다는 표현이 뭐냐면 최고, 이 땅에서 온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가장 높은 자리로 높이시고 또 모든 이름 위에 가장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 절, 십일 절 이렇게 말하고 있죠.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였느니라. 하늘에 있는 자들, 땅, 그리고 땅 아래에 있는 온 우주 만물의 것들 앞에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 모든 입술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즉 왕이라고 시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했다. 이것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다는 말의 의미이죠. 광화문에 가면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이 있습니다. 역사박물관에 가면 이제 재밌는 것들이 많잖아요. 역사적인 또 여러 가지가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위에 올라가시면 대통령 청와대 집무실이 있더라고요. 집무실이 있고 대통령 사진들이 쫙 그렇게 걸려 있으면서 좀 이렇게 멋있는 집무실이 있습니다. 뒤에는 봉황으로 된 다 그 좌, 어, 금으로 된 봉황들이 있고 그리고 태극기가 딱 걸려 있고 뭔가 딱 앉으면, 여러분 혹시 앉아보셨어요? 네, 한번 나중에 청와대 못 가시면 저기라도 한번 앉아보시기 바랍니다. 뭔가 되게 기분이 좋아요. 내가 딱 대통령이 된 것 같은 딱 그림들이 있고 집무실이 있단 말이죠. 왜 대통령의 집무실, 대통령의 의자가 권세가 있습니까? 무엇을 상징합니까? 온 나라를 다스릴 권세를 상징하죠. 청와대 안에 있는 그 대통령의 실제 집무실은 이 나라의 통치권을 가지고 있는 권세, 최고의 통치자, 그것을 상징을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죠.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처음 오실 때 종으로 취급받고 아주 초라하게 십자가에 돌아가셨지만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온 세상을 통치하는 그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이것이 승천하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하죠. 사람들이 국회의원이나 대통령, 만약에 내가 뭐 중고등학교 동창이야, 아니면 먼 친척이야, 우리가 그런 백만 있어도 되게 뭔가 있는 척 하잖아요. 그런데 하물며 온 세상의 통치자, 온 우주 만물의 보좌에 앉아 계신 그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시고 내 아버지가 되신다면 우리가 얼마나 담대하게 살 수 있겠는가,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부활을 정말 믿고 경험한 사람들은 세상 앞에서 정말 담대하게 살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것이 사복음서에 나타난, 그리고 사도행전에 나타난 제자들의 차이점입니다. 다른 차이가 없습니다. 가장 큰 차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는가? 제자들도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십자가 앞에서 두려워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초라한 오합지졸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담대함을 얻어서 더 이상 구차하게 목숨을 구걸하지 않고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순교하며 살았던 것이 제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이것이 예수 부활을 믿고 경험한 사람들의 담대함이죠. 자, 주님이 이렇게 올라가십니다. 그런데 딱 쳐다보고 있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해요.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에게 이렇게 천사가 말을 합니다. 십일 절 말씀 한번 앞에 보시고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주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이 예수, 이 예수님은 하늘로 올려주신 그대로, 즉 구름 타고 가셨는데 마지막에 구름 타고 영광 중에 다시 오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받으셨지, 그리고 부활하셨어. 그 다음에 주님이 승천해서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고, 그리고 언젠가 세상의 심판주로 구름 타고 오신다. 이것을 우리가 다시 오실 주님을 기억하고 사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되게 초라하게 사람들이 모르게 왔지만 오실 때는 영광 중에 구름 타고 온다는 것이죠. 주님이 종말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시면서 여러 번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마지막에 종말이 올 텐데 그때 해가 어두워지고 별이 떨어지고 하늘에 있는 궁창들이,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그때는 다 흔들릴 것이다. 그러면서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 그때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볼 것이다. 처음에는 초라하게 왔지만 나중에 오실 때는 구름 타고 큰 권능과 영광 속에서 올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도 데살로니가 교회 편지를 쓰면서 주님의 다시 오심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우리 앞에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오실 때는 호령과 천사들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온 세상에 외치면서 심판주, 온 세상의 심판주, 큰 영광과 능력 가운데 강림하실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 주님의 오심을 기억하고 살아야 하는 것이죠. 칼빈이라는 사람이 그래서 주님의 사역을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기독교 강해라는 책에서 이제 그리스도의 비하, 즉 낮아지심, 또 그리스도의 승기, 높아지심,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자, 성육신, 네, 높은 곳에서 내려오신 것이죠. 그리고 고난당하심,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장사되심, 예, 죽으셨죠. 그 다음에 주님이 높아지셨는데 어떻게 높아지셨냐? 자, 부활하시고 그 다음에 올라가서 승천하시고 그걸로 끝이 아니라 마지막에 다시 오셔서 온 세상을 심판하는 심판주로 반드시 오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도신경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신앙을 고백할 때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부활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그 다음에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뭐죠? 승천하시고 우편에서 통치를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다시 오셔서 심판하실 것이다. 그렇게 우리가 신앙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부활주일을 보내면서 단순히 일 년마다 한 번씩 반복되는 그런 절기, 기념일로 우리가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 부활은 아담 이후로 내려오는 창세 이후로 누구도 끊을 수 없는 그 인간의 죄를 사했던 그런 속량하는 놀라운 사건이었고, 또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가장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주님은 지금도 하늘 보좌 우편에서 통치하고 계시고 언젠가 이 땅에 심판주로 올 것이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단들이 많은데요. 가장 많은 이단이 바로 이 종말에 대한 이단입니다. 그 어떤 사람들이 당장 종말에 대해서 너무 강조하면서 당장 종말이 올 것처럼 다 땅 팔고 집 팔고 살아라 이런 식으로 하는 이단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쓸데없는 경각심을 주는 이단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런데 반대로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우리는 종말에 대한 이 경각심이 없어서 마치 주님이 다시 오시지 않을 것처럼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하는 성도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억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올바로 깨어서 주님 오실 날이 멀지 않았고 우리가 그날을 준비해야 한다. 그리고 그날 준비되지 않은 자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될 것이지만 준비된 자에게는 찬양과 영광의 날이 될 것이다. 이것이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우리 바울이 부활장에서 마지막으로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청년 여러분, 우리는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 또 부활로 구원을 받았고 이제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은 날마다 깨어 기도하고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부활의 증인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를 위해 수고하는 이 모든 것들이 헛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찬양대회를 통해서 우리가 부활하시고 승천하사 하늘보다 높은 곳에 계신 주님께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리고, 또 우리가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예수의 부활을 힘있게 증거하는 부활의 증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